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진짜 그간 제가 조금 조그만한 스포를 하면서 많은 문의가 있었던 영상이거든요. 바로 제가 저희 집을 어떻게 꾸몄냐, 이제 랜선 집들이 그리고 집꾸미기 그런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저희 집이 한 이십 년 정도 된 오래된 건물이기도 하거든요. 그냥 이사 가기가 너무 아까운 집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그러면 우리 리프레시한 그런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이사 온 것처럼 살자 해서 저희 집이 리모델링을 싹 했고, 제가 부수적으로 조금 조금 집을 꾸며가지고 조금 제 마음에 드는 예쁘고 좀 안락하고 컬러풀한 그런 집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한 두 달은 걸려서 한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간에 집을 꾸민 조금의 과정들을 먼저 보고 제가 랜선 집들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Forty days in the dark, forty nights with no star, an empty room and a broken mind. No one calling, no sense of time. I came back with a message in my soul that words can't describe, but I
제가 이 러그를 살 때 조금 부끄럽지만 해본 게 있거든요. 방 사진을 지금 이렇게 찍어놓고 러그 색깔을 입혀서 이렇게 <laughs> 합성을 해봤거든요. 색칠을 해가지고. 근데 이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을 샀어요.
what my eyes have seen. You would not believe what has happened to me. No, you wouldn't, baby.
Nothing worthy to hold. Broken material.
여기는 솔직히 이렇게 세로로 봐야 진짜 예뻐요. 이 조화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마켓비에서 조립할 수 있는 제품들을 시켰거든요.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켓비는 주문하면 이렇게 제가 시킨 제품에 이런 설명서랑 공지사항 그리고 이렇게 조립 방법이 담긴 이런 종이가 같이 오거든요. 이것들을 한번 같이 보면서 조립을 하면 쉬우니까
No, I can't explain. You would not believe what has happened to me. You would not believe what my eyes have seen.
이렇게 올려두는 거겠죠?
You would not believe what has happened to me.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놨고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컵 받침대거든요. 아, 이게 소재도 좋고 되게 탄탄하게 잘 짜여져 있어요. 어, 되게 괜찮은데요? 여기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런 컵 받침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세 개를 구매했어요.
Escape reality.
수도꽂이 같은 건데 여기 이거입니다. 이렇게 이 단짜리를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You would not believe what happened to me. You would not believe
이거는 라탄 바구니 같은 거거든요.
seen. You would not believe what has happened to me.
마지막 제품은 이런 단 스탠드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 단 스탠드 이름이 아무튼 이 단 스탠드를 구매를 했습니다. 역시나 마켓비는 제품 조립할 수 있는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오늘은 대충 여기까지만 하려고요. 그간에 제가 집에 뭐 가구를 들이면서 조금 조금씩 조립하거나 이런 걸 찍어봤는데 그렇게 많이 담지는 못했지만 그럼 바로 랜선 집들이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 이제 딱 들어와서 이 뒷배경은 중문이거든요. 이 중문이 저희 이모부께서 선택해서 해주신 건데 이렇게 검은 색깔의 이거를 뭐라 그러더라? Aqua glass? Aqua glass? 이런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삼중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여는 건데 약간 여기가 딱 들어오는 현관의 느낌도 제대로 들고 딱 다 중문 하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거실 부분인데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제 취향대로 꾸민 거거든요. 여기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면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한쪽에는 조금 시스루 느낌의 커튼을 설치를 했거든요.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게끔 해줬어요. 이 커튼은 제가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저희 이모부께서 오셔서 이렇게 커튼 레일을 딱 설치를 해주셨어요. 런닝머신 같은 건데 이렇게 내려가지고 딱 위에서 달리고 걸을 수 있는 그런 운동기구가 있고요. 이 티비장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부드러운 중간 톤의 원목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열 수 있는 수납장이 세 개가 있어서 좀 숨겨놓고 싶은 제품들은 이렇게 딱 숨겨놓을 수 있는 이렇게 서랍장도 넉넉해서 좋았고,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옛날에 어딘가에서 구매한 이런 엘이디 시계이고요. 여기 옆에 벽으로 오면 이렇게 귀여운 달력이 있습니다. 이 달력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달력인데 이게 달력마다 색깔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 달력 뒷부분마다 일러스트 같은 좀 감성적인 그림들이 있거든요. 한 장씩 떼서 벽에 붙인다든지 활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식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비결은 바로 조화입니다. 살아있는 식물이 아니라 조화를 뒀어요. 왜냐면 살아있는 식물을 기르기에는 집에 왠지 벌레도 생길 것 같고 조금 번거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는 그냥 조화로 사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네이버에서 조화나무 이런 식으로 쳐서 구매를 한 거고, 이거는 극락조 백육십 센티미터짜리로 구매를 한 거고요. 밑에 화분은 집 주변에 꽃집 가가지고 화분 이만하게 좀 큰 거? 다육이볼? 이거를 따로 사서 이렇게 채워줬어요. 이렇게 휴지통이 있고요. 제가 맨날 재는 몸무게를 위해서 체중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블루톤의 느낌으로 포인트를 통일시켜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조금 시원한 느낌으로, 그리고 이런 러그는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는 이런 러그를 쓰고 또 날씨가 바뀌면 계절감에 맞는 걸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러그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랑스테드 백삼십삼에 백구십오짜리. 이게 단모 러그에다가 이 털이 되게 빳빳하고 탄탄하게 짜여진 거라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 소파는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디자인이 다른 일반 소파랑은 다르게 좀 깔끔하게 곡선 형태로 빠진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걸 사니까 이렇게 쿠션도 두 개가 딸려오더라고요. 이렇게. 쿠션 솜은 원래 있던 거고 여기 쿠션 커버는 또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좀 제가 푸른 계열로 맞춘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너무 푸른 계열로 하기보다는 옆에 조금 부드러운 색깔이 하나가 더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연한 핑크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아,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는 마켓비에서 구매한 너도 밤나무 안락의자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처음에 이거를 구매한다고 이걸 집에 드린다고 했을 때 엄마가 무슨 의자를 또 사냐면서 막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제가 이걸 들여본 어제부터 엄마만 계속 앉아있어서 제가 몇 번 앉아보지를 못했어요. 이게 쿠션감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엄청 폭신폭신하고 딱 앉았을 때 몸에 착 감기는 느낌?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다만 조금 아쉬운 게 발걸이가 따로 출시가 되면 발을 딱 걸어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발걸이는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소파에서 딸려온 이 쿠션이랑 집에 남아도는 이런 박스에 이런 식으로 두고 발걸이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진짜 소파 사지 말고 이것만 한 세네 개 둘걸 이라는 생각도 했다고요. 이케아에서 산 스로우거든요. 이런 식으로 담요로 쓸 수 있는 제품을 올려둬서 뭔가 쌀쌀할 때는 덮어주려고 이렇게 놔뒀어요. 다음으로는 이것도 이케아에서 산 이런 간이 테이블이거든요. 너무 색깔이 예뻐서 이케아에 가자마자 너무 반해가지고 구매해봤던 제품인데 이게 쟁반처럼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거실을 좀 깔끔하면서도 색감이 있게끔 꾸며봤고요. 이거는 규조토 매트인데 이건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뭔가 인테리어 효과가 톡톡히 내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리모델링을 할 때 이 문들을 다 페인트를 사서 직접 다시 칠했어요.
원래도 흰색이긴 한데 저희가 한 번 더 칠한 거거든요. 진짜 잘 발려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다음으로는 제가 진짜 엄마랑 같이 고심해서 열심히 꾸며본 주방인데요. 여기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오늘의집에서 구매한 토스터기거든요. 이건 제니퍼룸의 오븐 토스터기이고요. 이렇게 오븐을 열어서 이 안에 빵을 넣어서 구워주거나 고구마나 뭐 소시지나 이렇게 다양하게 구울 수 있는 점이 좋더라고요. 진주 언니가 선물해줬던 제작 캘린더인데 캘린더 엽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번 오월 거를 한번 붙여줘봤어요. 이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반려식물이 있습니다. 이것도 오늘의집에서 구매했는데 저는 식물을 오늘의집에서 구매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신기하게도 배달이 아주 깔끔하게 잘 오더라고요. 이거는 인도 고무나무이고요. 사니까 이렇게 라탄 바구니도 함께 주더라고요. 이렇게 같이 구매를 했는데 정말 잘 크고 있습니다. 쑥쑥 크고 있어요. 저희 집 왔을 때보다 한 오 센티미터 이상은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에 원래 있던 이런 나무 스톨 의자를 저희가 또 아까 문칠할 때 페인트로 저희가 셀프로 또 칠을 한 거거든요. 저희 집에 큰 변화가 있다면 이 주방을 꼽을 수 있는데 어떤 냉장고를 여기로 빼버리고 길게 있던 상부장을 다 없애버렸어요. 이 싱크대를 전체적으로 바꾸니까 집이 너무 시원해 보이고 좋은 거예요. 이 화이트 컬러로 통일을 시켜주니까 집도 넓어 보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부장이 하나만 없는 걸로도 여기가 확 트이면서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되더라고요. 이 타일도 저랑 이모랑 엄마랑 셋이서 밖에 이제 이런, 이런 거 파는데 돌아다니면서 타일도 직접 골라서 주문을 한 거고요. 이 시공은 저희 이모부께서 셀프로 시공을 해주셨는데 완전 전문가의 손길처럼 잘 됐습니다. 완전 만족하고 이모부한테 완전 감사했어요. 그리고 여기 벽에 붙은 이 그림이 아까 달력에서 떼어낸 전달 달력을 떼어낸 거 뒷부분에 있는 그림을 이렇게 뒤집어서 붙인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달력이 활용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약간의 인테리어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줬어요. 여기는 이렇게 엄마가 보는 책이랑 이런 종이도 있고요. 이런 통에다가 시리얼을 담아서 깔끔하게 보관을 해줬어요. 이건 우드 책꽂이인데 이걸 벌리면 두 칸으로 더 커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 유산균이나 간식, 뭐 비타민 이런 먹는 건강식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마켓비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원래는 식기를 꼽아두는 용도로 나온 건데 제가 이렇게 비타민을 딱 넣어놓으니까 여기 딱 정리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놔뒀는데 여기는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마켓비에서 구매한 컵 받침대. 이게 진짜 가격도 싼데 이게 두께도 있고 정말 짜임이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컵에서 물이 타고 흐르잖아요. 그럴 때 이런 받침을 해주면 뭐 테이블도 젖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오늘의집에서 구매한 식기 건조대인데 집에 지금 생활하는 사람이 엄마랑 저밖에 없어서 이렇게 크지 않은 식기 건조대로 구매를 했고요. 위에는 뭐 수저도 놓을 수 있고 컵을 걸 수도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밑에는 엄마가 밖에서 사온 규조토로 된 제품인데 설거지를 하고 물기 있는 거를 딱 올려놓으면 규조토가 물을 딱 흡수해서 깔끔하게 정리되는 게 좋더라고요. 요즘 새로 생기는 집에서 많이 한다는 이렇게 고리형으로 된 수전을 선택했는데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예뻐요. 그리고 옆에는 주방에서 쓰이는 제품들을 놔뒀고 그 다음에 싱크대 위로 보이는 여기 예쁜 부분이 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부분은 저희가 오늘의 집에서 이런 벽에 달 수 있는 선반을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모부께서 또 타일 시공, 시멘트 시공은 따로 필요한 못이나 드릴이 더 필요한 게 많기 때문에 저희 이모부께서 셀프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저희 이모부가 이런 게 전문가셔서 완전 프로인, 프로이십니다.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커피를 탈 때 필요한 것들, 이렇게 예쁜 것들을 전시를 해뒀고요. 제, 민, 제 친구 민송이가 선물해준 귀여운 미니형 컵이랑 예쁜 맥주컵. 이거는 이모가 선물해주셨던 제품인데 이 컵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맥주 한 캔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컵이 맥주 한 캔을 따르면 딱 맞아서 그 먹는 맛이 나. 그 먹는 맛이 나더라고요. 이거를 원래는 다 흰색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흰색보다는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건 중간 채도의 우드를 넣어서 뭐랄까 너무 심심하지 않게끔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엄마가 나갔다가 버터라는 그 소품샵에서 사온 인형들이거든요. 왜 사왔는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귀엽다고 저렇게 올려놨는데 그냥 냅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커튼을 구매를 했거든요. 커튼봉을 설치해서 커튼을 구, 커튼을 달아놨는데 이게 지금 빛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쁜 오렌지가 그려져 있는 예쁜 커튼을 오늘의집 데코, 데코뷰 거였던 것 같아요. 데코뷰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게 크기도 딱 맞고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그림 같은 게 있는데 이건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걸로 되어 있는 상이에요. 상. 이렇게 필요할 때는 상을 꺼내서 쓰고 아닐 때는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뭔가 그림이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냥 깔끔해서 눈에 튀지 않고 괜찮아서 두고 있어요. 다음으로 제 방으로 넘어가기 전에 굉장히 예쁜 부분이 있는데 여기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있는 이 체리 색깔 장은 저희 집에 원래 있던 이런 붙박이 장인데 창고처럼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인테리어를 할 때 이 체리장이 아 뭔가 이 체리를 너무 없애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진짜 어떻게 가릴지 막 여기 커튼을 달아서 가릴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집을 하얗게 꾸미고 나니까 이 체리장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제 감성에 체리가 없는 건 아니었지만 이 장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장 옆으로는 제가 이렇게 세로로 보면 이렇게 예쁘게 꾸며봤어요. 이거는 제가 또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포스터이거든요. 이 포스터의 흠이라고 하면 키 오키 땡땡이라고 적혀있는 이 일본 지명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지만 이 전체적으로 이 야자수랑 이런 시원해 보이는 느낌의 일러스트를 찾고 있었는데 딱 이게 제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라서 구매를 했고요. 일본에 뭐 도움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밑으로는 제가 또 키우고 있는 두 번째 반려식물인 극락조가 있어요. 이것도 아까 인도 고무나무처럼 배송을 시킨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런 식물들이 빨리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웬걸? 여기 지금 잎이 나고 있는 거 보이세요? 이 새로운 잎이 올라오고 있는 건데 이게 올라온 지가 약 한 일주일 조금 넘었나? 근데 일주일 전만 해도 진짜 요만큼만 올라왔었는데 한 하루하루 이, 삼 센티미터씩 크더니 지금 벌써 이만큼이나 컸어요. 진짜 맨날 맨날 보면서 맨날 맨날 기분이 좋은? 약간 자식 키우는 게 이런 맛인가 라는 걸 느끼게 되는 식물이에요. 체리장을 지나서 딱 보면 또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바로 여기가 제 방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완전 제 감성을 빡빡 담은 인테리어를 해봤습니다. 먼저 방을 한번 쓱 둘러봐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침대 옆에 이렇게 작은 간이 테이블을 뒀거든요. 이거는 마켓비에서 구매했고 제가 조립한 마켓비 커피 테이블인데요. 너무 귀여운 사이즈이지 않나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가 바로 이렇게 손잡이처럼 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산 이 침대 프레임이 밑, 밑에가 이렇게 서랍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이걸 활짝 열어야 할 때 이걸 간이 테이블을 이렇게 들어서 이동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이런 침대 옆에 놓이는 협탁처럼 쓰일 제품이 높지, 높이가 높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높이가 높지 않아요. 정말 낮은 높이라서 침대보다도 낮은 높이라서 너무 존재감이 너무 크지도 않으면서 딱 깔끔하게 화이트 컬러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요 가시 있는 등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마켓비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요 귀여운 밑에 동그라미 부분이 너무 귀엽고 이 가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사람들 후기 보니까 여기를 막 리폼을 하더라고요. 저도 조만간 리폼을 해서 예쁘게 꾸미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불을 켜보면 옐로우 컬러, 노란 컬러의 조명을 넣어서 좀 따뜻해 보일 수 있도록 해줬어요. 요즘 할 일이나 일정을 적어두는 다이가 선물해준 캘린더를 놨고요. 머리를 묶을 수 있는 곱창 끈이랑 제가 자기 전에 바르는 요거 아비브의 립밤, 아비브의 프로텍트 립밤 이거를 이렇게 놔뒀어요. 이렇게 놔두니까 딱 필요한 것만 올려놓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침대인데요. 이 침대 프레임을 제가 진짜 오랫동안 찾아보다가 구매를 했는데 이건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침대 프레임이거든요. 근데 이게 밑에 서랍 부분으로 되어 있고 이 매트리스를 들어 올리면 안쪽에도 이렇게 여닫을 수 있는 서랍이 있어서 수납을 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원래 쓰던 매트리스에 이케아에서 구매한 매트리스 커버를 씌워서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전체적으로 맞춰줬고 위에는 제가 서울에서부터 쓰던 침구를 그대로 씌워줬어요. 원래는 침구도 좀 아이보리나 하늘 색깔 예쁜 걸로 맞추려고 했는데 오늘의 집에 구경하다 보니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침구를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타카타카라는 브랜드의 침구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저는 강아지가 있는 걸 구매했는데 강아지 말고도 다른, 다른 귀여운 동물들이 그려져 있는 이런 걸로 구매를 했어요. 저는 차렵 이불밖에 못 덮기 때문에 이렇게 차렵 이불로 구매를 했고 여기 있는 거는 귀여운 이케아의 멍멍이. 이거는 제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이케아 같이 놀러갔을 때 구매를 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완전 애착 인형이에요. 전 이거 없으면 잠 못 자거든요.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고심해서 꾸며본 이 부분인데요. 제가 주로 편집을 하거나 작업을 할 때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 침대 밑부분에 이런 공간을 딱 마련해 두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식물이랑 원형 테이블, 제 로망이었거든요. 원형 테이블에 <laughs> 제 또 다른 로망이었던 이런 투명 의자, 그리고 또 다른 로망이었던 블루 컬러의 러그를 깔아서 딱 깔끔하게 포인트를 줘봤어요. 저는 너무 화이트, 우드, 따뜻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조금 색깔이 섞인 듯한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꾸며봤는데요. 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약 한 오, 육 년 전에 구매한 이케아 스탠드인데 이 스탠드 밑부분이 고정이 잘 안 돼가지고 이게 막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고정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빛을 이렇게 위로 쏴서 은은하게 밝힐 수 있게끔 스탠드를 위로 꺾어뒀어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떻게 흔들리지 않아서 제가 <laughs> 방 꾸민 이후로 한 번도 건들지 않았어요. 이대로 가만히 냅두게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색감이 조금 있는 엽서들을 붙여줬거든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오렌지, 제가 보니까 오렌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는 여자 뒷모습의 이런 엽서랑, 그리고 잘 모르겠는 이런 초록색 엽서, 그리고 글이 막 적혀있는 엽서, 그리고 이건 다이어리 옛날에 샀을 때 어디서 받은 이런 캘린더가 적혀있는 이런 종인데 이것도 하나 붙여줬어요. 이 부분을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야자나무예요. 야자나무인데 이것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조화입니다. 완전 조화인 티가 안 나지 않나요? 조화인 티가 안 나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조화 같지 않아요. 자세히 진짜 와 이거 조화네 이러면서 본 거 아니면 조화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화나무를 둬서 약간 생기가 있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줬거든요. 이 식물이 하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육이볼을 깔아서 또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줬고요. 다음으로 이 투명 의자. 아, 이 투명 의자 제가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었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이 블루 색깔의 러그를 깔아줄 건데 여기까지 뭔가 하얗거나 컬러가 들어가면 이 러그가 너무 답답해 보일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투명 컬러, 이렇게 러그가 비칠 수 있는 투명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 의자의 단점이 있다면 앉을 때마다 약간 이런 우지직한 이런 불안한 소리가 자꾸 나가지고 불안하긴 한데 제가 까먹고 팍 앉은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막 무너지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또 접이식 의자라서 접어서 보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다음에 여기는 원형 테이블. 이 원형 테이블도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요 위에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우드 쟁반 위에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이런 뭔가를 꼽아둘 수 있는 걸 구매를 한 거거든요. 아까 마켓비 거랑 살짝 비슷한데 이거는 세 칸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핸드폰 거치대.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할 수 있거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다들 오는 와서 보는 사람들마다 탐내는 건데 이렇게 의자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버터에서 구매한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 삼촌이 선물해주신 보스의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옆에는 붙이다가 남은 엽서를 그냥 올려뒀고 이거는 차차 붙일 거예요. 여기는 아이패드, 제가 사용하는 아이패드, 아이패드 펜슬, 이거 아이패드 거치대인데 이거 은근히 질문이 많더라고요. 이 아이패드 거치대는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여기 앉아서 딱 편집하는 그 기분 너무 좋습니다. 정말. 다음으로는 제가 제 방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이런 체리 색깔의 콘솔을 구매를 했어요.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콘솔이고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화장대용으로 쓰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요. 귀여운 거울이 있습니다. 먼저 위에 시계는 이거 많이들 아실 텐데 이케아에서 단돈 이천 원에 판매하는 시계거든요. 근데 제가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불량인지 자기 혼자 막 소리를 내고 그러더니 떨어져서 부셔졌고요. 이 하나는 정말 오래 가고 있어요. 이거 정말 이천, 단돈 이천 원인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시계입니다. 이거는 제 친구가 옛날에 생일 선물로 사준 액세서리 거치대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그때 재고가 없어서 B급 상품을 구매를 했던 거라 정보가 없지만 요즘 이런 골드 프레임의 액세서리 거치대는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이렇게 예쁘게 목걸이랑 귀걸이를 예쁘게 이렇게 걸어서 거치를 해뒀고요. 진주 언니가 선물해줬었던 엽서 캘린더인데 오월달 걸 걸어놔서 일단 유월달 거를 앞에 이렇게 해뒀습니다. 여기는 제가 자주 쓰는 이런 집게핀이랑 제가 매는 시계들을 이렇게 놔뒀고요. 그 서울의 그 중고 그 시장을 뭐라 그러더라? 아무튼 서울에 그 그 천 원, 이천 원에 옷 사는 거기 가서 구경하던 중에 이런 그릇 가게가 있길래 들어가서 이렇게 골드 프레임으로 된 이런, 이런 접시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뒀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향수를 뒀고 제가 또 애용하는 이 향수 공병에 공병을 이렇게 같이 놔뒀어요. 제가 사용하는 향수는 이거 랑콤의 미라클 시크릿입니다. 달달한 과일향, 은은하게 퍼지는 포근한 과일향이라서 딱 사용하기 좋아요. 이곳의 포인트는 이렇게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거울은 진짜 오늘 들어온 따끈따끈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제가 어디서 구매를 한 게 아니고요. 제가 어디서 구매를 한 게 아니고 저희 이모부께서 또 <laughs> 만들어주셨어요. 요즘 이런 노프레임의 이런 타원형이나 조금 불규칙한 모양의 거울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저희 이모부께 이런 남는 큰 거울이 있다고 하셔서 이모부가 이렇게 직접 거울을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늘 다 만들어졌다고 하셔서 불이 나게 영상 찍기 전에 가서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이렇게 귀여운 거울을 하나를 더 만들어서 벽에 이렇게 붙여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세트처럼 보이게끔, 이거는 뭐 준비 다 하고 나서 나가기 전에 이렇게 서서 빠르게 볼 수 있는 느낌으로 여기 딱 제 눈높이에 붙여줬어요. 너무 예쁘죠? 다음으로는 조금 수납할 수 있는 제품들이 필요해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조립한 철제 서랍장입니다. 마켓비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여기 위에는 아직 뭔가를 둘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자주 들고 나가는, 맨날 들고, 가방에 들고 나가는 제품들을 올려뒀는데 최근에 산 게 이 에어, 이 에어팟 케이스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조약돌처럼 귀엽죠? 아무튼 이렇게 올려뒀고요. 여기 오 단 서랍장을 만들었는데 이게 설명서를 보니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쉽게 쉽게 만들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제가 하나하나 다 만든 제품이고요. 오 단이 좋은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필요에 따라 사 점 일 단, 사 단, 육 단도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끌 수 있는 제품인데 아무튼 이런 걸 구매를 해서 제가 자주 쓰는 스킨케어 제품 그리고 뭐 베이스류를 여기 위에 담아뒀고요. 여기에는 이런 네트망에 달 수 있는 망 바구니 이런 걸 구매를 해서 헤어 제품들을 놔뒀고 여기 스프레이 형식은 이렇게 걸어서 놔뒀어요. 그리고 밑에는 크림류나 이런 솜 있고요. 여기는 써보고 싶은데 아직 뜯지 못한 것들을 놔뒀고 이 부분에는 마스크랑 포스터를 말아놓은 거를 일단 둘 데가 없어서 여기를 뒀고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이게 이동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옆에는 이런 전신 거울이 있는데 제가 내일 입을 옷을 이렇게 미리 걸어뒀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예쁜 전신 거울이 있고요. 이거는 옛날에 제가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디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이것도 한 삼 년 넘은 제품이라서 되게 오래됐는데 잘 쓰고 있는 전신 거울이고요. 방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으면 좋은 점은 좁은 방도 넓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전신 거울이 있고 이게, 이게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이런 원터치로 열리는 쓰레기통인데 좀 깔끔해가지고 놔뒀고 은근히 쓰레기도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신 거울 옆에는 이렇게 라탄으로 된 바구니 안에다가 드라이기랑 고데기랑 빗을 넣어뒀거든요. 전신 거울에서 머리를 말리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 두니까 깔끔하게 정리도 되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심심하지 않게 화이트보다는 이런 라탄으로 선택을 해서 너무 하얗지만은 않게 예쁘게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 방에서 이렇게 나가면 이 체리장이랑 여기 제가 꾸몄던 부분이 나오는데 맨날 문 열고 이 부분 보는 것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산다고 했을 때 반대했던 저 안락 의자를 우리 엄마가 제일 잘 쓰고 있거든요. 저것 보세요. 저렇게 편하게 있을 수가 없어요. 이 안락 의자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엄마 인사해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랜선 집들이가 모두 끝났습니다. 저희 엄마 방이랑 동생이 쓸 방 빼고는 거의 다 보여드렸거든요. 어떻게 제 취향대로 막 꾸며봤는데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걸리더라고요. 특히 가구 같은 거는 배송이 좀 늦기 때문에 기다림도 길었던 것 같아요. 집을 리모델링을 싹 다 하고 나서 느낀 거는 정말 하길 잘했다. 새로운 공간에서 좀 새로운 느낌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뭐랄까 리프레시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저희 엄마도 갑자기 저번에 음, 집 수리하길 잘한 것 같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랜선 집들이는 모두 끝이 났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인테리어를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은 제가 더보기란에 모두 적어둘 테니 더보기란에서 제품명 그리고 어디 건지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여러분 안녕!